안녕하십니까, 주넌쌤입니다. 오늘은 슬기로운 의사생활 OST 중 어반자카파의 노래 그대 고운 내 사랑에 대해서 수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상에 지쳐가던 내게입니다. 세상이란 수어는 이렇게 합니다. 왼손은 다 펴고 오른손은 엄지랑 새끼손가락만 펴서 공을 굴리듯이 둥글게 굴려주시면 세상이란 수어입니다. 세상에 지쳐가던, 세상 때문에 라고 썼습니다. 왼손 주먹 정권 부분을 오른손 손바닥으로 이렇게 한번 쳐주시면 때문이란 수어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지쳐가던, 지치다라는 손은 몸에 힘이 떨어지는 거, 기운 없이 손을 떨궈주시면 지치다라는 수어입니다. 지쳐가던 나에게, 나라는 수어는 어, 오른손 손바닥을 가슴에 대시면 되고요. 뭐뭐에게 할 때는 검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으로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너에게, 나에게, 나에게 할 때는 몸쪽으로 가르쳐 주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세상에 지쳐가던 내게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그대는 다가와입니다. 그대, 당신이란 수어는 손바닥을 위로 해서 앞으로 가르쳐 주면 되고요. 그대는 다가와, 가까이 오다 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양손 엄지검지 붙여서 모아주시면 가깝다 라는 수어가 됩니다. 가까이 오다, 오다 라는 수어는 검지손가락을 손등이 보이도록 내밀어 주시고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오다 라는 수어가 됩니다. 오다. 그래서 그대는 다가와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가뭄에 갈라진 가슴에입니다. 가뭄이란 것은 물이 마르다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물이라는 수어는 오른손 엄지랑 검지를 둥글게 컵을 잡은 모양을 해주시고 어, 아랫입술 밑에 갖다 대주시면 물이라는 수어입니다. 이렇게 마시다라는 수어도 되고 물이라는 수어입니다. 물이 그치다. 어, 양손을 엄지랑 나머지 네 손가락을 붙여주시면 그치다, 멈추다라는 수어인데 여기서는 물이 멈추니까 위쪽으로 표현하였습니다. 가물다, 비가 그치다, 비가 마르다라는 수어입니다. 그래서 가물어 갈라진, 갈라지다는 것은 손끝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갈라지는 모습, 나누어지는 모습 해주시면 됩니다. 갈라진, 가슴에, 여기서는 마음으로 표현하였습니다. 마음은 오른손 검지손가락으로 왼손등, 왼손바닥을 한 번씩 짚어주면 마음이란 수어입니다. 마음에, 어디 어디에 하는 곳, 장소를 나타내는 수어는 오른손 손가락 끝을 약간 둥글게 구부려 주시고 아래로 가볍게 내려주시면 어디에 하는 장소를 나타내는 수어입니다. 곳입니다. 그래서 가물어 갈라진 가슴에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단비를 주었죠입니다. 달다라는 수어는 오른손 손바닥을 입 앞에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혓바닥을 내밀고 돌려주셔야 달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단, 비, 비는 손가락 끝을 모두 아래쪽으로 해서 비가 내리는 형상을 해주시면 됩니다. 비입니다. 비, 단비를 주었죠. 가사에는 주었죠지만 상대방이 나에게 주었기 때문에 수어로는 받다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양손바닥 위로 향한 상태에서 앞에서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받다가 됩니다. 반대로 내밀어 주시면 주다가 됩니다. 주다, 받다입니다. 그래서 단, 비를 주었죠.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잊었던 희망의 노래가입니다. 있다라는 수어는 오른손 주먹을 관자놀이 쪽에 두고 위로 들면서 손가락을 쫙 펴주면 머릿속에 있는 것이 하늘로 뿅 날아가는 형상이죠. 사라지는 거죠. 있다라는 수어입니다. 반대로 움켜잡아 주시면 기억하다라는 수어가 되고요. 위로 뻗치면서 펼쳐주시면 있다라는 수어입니다. 잊었던 희망. 희망이라는 수어는 왼손바닥을 비스듬히 세워주시고요. 오른손 엄지주먹을 그 빗면을 따라 올려주시면 희망이라는 수어입니다. 희망, 희망의 노래, 노래라는 수어는 오른손 검지랑 중지를 반쯤 굽혀주시고 입 앞에서 둥글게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 됩니다. 돌리면서 내밀어 주시기 노래입니다. 그래서 잊었던 희망의 노래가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새록새록 솟고입니다. 새록새록 하는 것은 새롭게 자꾸 나타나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새롭다, 눈앞에서 손끝을 모았다가 펼쳐주시면 눈에 번쩍 뜨이는 뭔가 새로운 게 보이면 눈이 번쩍 뜨이죠. 그래서 펼쳐주시면 됩니다. 새롭다, 새롭다 두 번 하였습니다. 새록새록 솟고, 손, 솟다라는 것은 여기 새롭게 발생하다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왼손을 엄지랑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디귿자 모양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 사이를 오른손 손끝을 내밀어 주시면 됩니다. 발생하다, 생기다 라는 수어입니다. 그래서 새록새록 솟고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가사 그댈 그리며 사는 날들입니다. 그대 배웠고요. 당신, 너입니다. 그대 그리며, 여기서는 그리워하다죠. 생각, 오른손 검지손가락을 관자놀이에 짚어주고 앞으로 손가락을 흔들면서 내밀어 주시면 그리워하다, 그리움이란 수어입니다. 그래서 그댈 그리며 사는 날들, 살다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양손 엄지랑 검지를 이 모양으로 펴주시고 돌려주시면 살다, 삶 이런 뜻이 됩니다. 생활이란 수어도 되고요. 살다라는 수어입니다. 네, 그래서 그댈 그리며 사는 날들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꿈만 같아요입니다. 꿈이란 수어는 오른손을 다 펴서 살짝 구부려 주십니다. 손바닥을 살짝 구부려줘서 어, 턱의 아래쪽에서 대각선으로 얼굴 앞을 스쳐 올려주시면 꿈이란 수어입니다. 꿈만 같아요. 같다라는 수어는 양손 엄지 검지를 펴서 딱딱 붙여주시면 같다라는 수어입니다. 살살 비벼주시면 비슷하다라는 수어입니다. 그래서 꿈만 같아요, 꿈 같아요 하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다음 노래의 제목이기도 한 그대 고운 내 사랑입니다. 그대 배웠고요. 곱다 하는 것은 예쁘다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오른손 검지 손가락 볼에 짚어주시고 손목을 비틀어 주시면 예쁘다라는 수어입니다. 예쁘다, 곱다, 예쁘다입니다. 고운 내 사랑, 나의 사랑으로 표현하였습니다. 내 사랑, 나라는 수어 배웠고요. 무엇 무엇의 하는 것은 양손 엄지랑 검지를 고리 지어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누구누구의, 무엇의 라는 표현입니다. 나의 사랑, 사랑이라는 손은 왼손 주먹 위에 오른손 손바닥 덮어서 돌려주시면 사랑, 사랑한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대 고운 내 사랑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오월의 햇살 같은 꿈이여입니다. 오월이란 수어, 지숫자 어, 왼손 엄지손가락 이렇게 옆으로 펴주시면 오라는 숫자입니다. 일, 이, 삼, 사, 오입니다. 오월. 어, 오른손으로는 엄지검지를 붙여서 어, 대각선으로 내려주시면서 벌렸다가 다시 붙여주시면 초승달 모양을 그리는 겁니다. 초승달. 그러면 월 혹은 달이란 수어입니다. 그래서 오월의 햇살이란 수어는 오른손 엄지검지 새끼손가락을 펴주셔서 이렇게 대각선에서 아래로 이렇게 햇빛이 비치듯이 내려주시면 됩니다. 해라는 수어입니다. 햇빛이란 수어예요. 햇빛, 오월의 햇살 같은, 같다 아까 배웠죠. 뭐뭐 같은, 뭐뭐처럼입니다. 같다, 같은 꿈이요. 꿈도 배웠네요.
네, 그래서 오월의 햇살 같은 꿈이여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그댈 기다리며 보내는 밤은입니다. 그대 배웠고요. 기다리다는 수어는 오른손 손등을 턱 아래 괴어주시면 됩니다. 턱을 괴고 누굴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기다리다, 기다리다입니다. 기다리며 뭐뭐 하면서 하는 수어는 아까 오른손 엄지검지 고리를 연결해, 그냥 연결만 해주시면 누구의, 무엇의 라는 수어가 됐죠. 그걸 요거를 대각선 아래로 내려주시면 계속이란 수어도 되고 무엇을 하면서 라는 수어가 됩니다. 하면서. 그래서 기다리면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기다리며 보내는 밤은 살다 수어 아까 했죠. 살다, 살다. 밤은 양손바닥을 눈앞에 닫아주시면 됩니다. 어둡다라는 수어도 되고 밤이란 수어도 됩니다. 네, 그래서 그댈 기다리며 보내는 밤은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왜 이리 더딘 건지 하는 수어입니다. 왜 이리 할 때 왜는 뒤쪽으로 넘겨주고요. 이리, 이렇게라는 수어죠. 이처럼, 이라는 수어는 검지손가락 아래로 짚어주면 이 혹은 이것을 뜻하고요. 검지손가락을 앞으로 가리켜주면 그 혹은 그것을 나타냅니다. 그것, 이것입니다. 이리 하는 것은 이것처럼, 이처럼이란 수어죠. 그래서 왜 이리 더딘 건지, 더디다라는 것은 느리다라는 수어입니다. 왼손 등 위에 오른손 손날 세워서 앞으로 천천히 내밀어 주시면 느리다라는 수어입니다. 느리다, 더디다, 느린 건지, 왜 이렇게 느린 건지 할 때 질문이기 때문에 뒤쪽에 물음표 모양 찍어주시면 됩니다. 입니까? 질문이란 수어도 해도 되지만 여기서는 물음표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왜 이리 더딘 건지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그대 짊어진 삶의 무게입니다. 그대 배웠고요. 짊어지다는 것은 어, 양손을 모아서 어깨에 어떤 자루나 끈이 달린 짐을 짊어지는 모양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깨에 걸쳐주시면 됩니다. 짊어지다입니다. 그대 짊어진 삶, 살다라는 수어, 삶이라는 수어도 됩니다. 삶의 무게, 무게는 어, 양손바닥을 서로 겹친 다음에 아래로 살짝 움직여주시면 무게, 무겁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무게입니다. 무게. 네, 그래서 그대 짊어진 삶의 무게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가늠하지 못해. 여기서 가늠하다는 것은 추측하지 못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추측은 생각이란 수어, 오른손 검지 관자놀이 짚어서 살짝 움직여주시면 생각입니다. 그래서 생각을 아마, 이게 추측이죠. 아마라는 수어는 아까 노래라는 모양처럼 검지랑 중지를 살짝 굽혀주신 다음에 앞뒤로 살짝만 흔들어 주시면 아마 뭐뭐일 것이다 라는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가늠하지 못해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오늘도 나는 이렇게입니다. 오늘이란 수어는 양손바닥을 아래로 가볍게 내려주시면 오늘이란 수어입니다. 오늘도 뭐뭐도 하는 것은 한글지와 디귿과 오를 써주시면 됩니다. 한글지와 영상은 따로 링크해 놓겠습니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는 이렇게, 나, 이, 이렇게 다 앞에서 배웠네요. 네, 그래서 오늘도 나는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외로워하지만입니다. 외롭다라는 수어는 왼손바닥에 오른손 검지랑 중지를 이렇게 세우면 사람이 서 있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돌리, 돌려주시면 혼자 한 사람이 돌아다니는 거죠. 그래서 외롭다라는 수어입니다. 혼자 돌아다니니까 외롭다, 외롭다입니다. 하지만 하는 수어는 오른손 엄지, 검지, 중지 세 손가락을 펴서 손바닥을 위로 보고 있다가 뒤집어서 아래로 향하게 손목을 덮어주시면 하지만이란 수어입니다. 엄지, 검지, 중지를 펴면 한글지와 지읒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할 때 지읒. 그래서 하지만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로워하지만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는 가시나무 숲 서걱이던입니다. 가시나무, 가시라는 수어는 오른손 엄지와 검지를 코앞에 대서 내리면서 모아주십니다. 앞으로 내밀면서 이렇게 모아주십니다. 모아주시면 뾰족한 가시를 뜻합니다. 가시. 나무는 양손 엄지 검지를 펴서 검지끼리 살짝 부딪히도록 엇갈리게 위아래로 스쳐주시면 나무라는 수입니다. 나무. 그래서 가시나무입니다. 가시나무, 숲. 숲은 어, 수풀이 우거진, 우리 그림 그릴 때 어, 숲이 이렇게 풀이 돋아나는 모습 있죠. 그래서 양손을 살짝 구부린 다음에 위아래로 이렇게 엇갈리게 움직여주시면 숲입니다. 숲, 서걱이던. 여기서 서걱이다는 표현은 내 마음속에 이 가시나무가 가득 찼다라는 뜻으로 저는 해석을 해서 가득 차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왼손등, 왼손바닥을 아래로 두고 거기에 오른손 손등을 같이 올려 붙여주시면 가득 차오르는 모습입니다. 가득 찼다. 내 마음속에 이런 가시돋친 이런 불편한 마음들이 가득 차있다라는 뜻으로 표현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가시나무 숲 서걱이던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내 가슴 치우고입니다. 여기서 내 가슴은 나 마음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앞에서 다 배웠죠. 내 마음을 치우다. 치우다는 여기 아까 마음 했을 때 손바닥 위에 어떤 물건들을 오른손으로 잡고 옆으로 버리는 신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치우다, 치우다입니다. 네, 그래서 내 가슴 치우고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그대를 쉬게 하고 싶어입니다. 그대 배웠고요. 쉬다, 쉬다라는 수어는 양손바닥을 이렇게 들고 있다가 내려주시면 됩니다. 어떤 일을 내려놓는 겁니다. 쉬다, 쉬다입니다. 쉬게 하고 싶다, 쉬게 만들다. 만들다는 수어는 양손 주먹을 쥐고 왼, 왼 주먹 위에 오른 주먹으로 뚝딱뚝딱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 예전에 어떤 물건을 만들 때 대장간이나 이런 데서 두드려서 만들죠. 그래서 두드리는 모양, 어, 두드리는 모양으로 만들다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그래서 쉬게 만들고 싶다, 뭐뭐 하고 싶다, 원하다 하는 수어는 오른손 엄지검지를 펴서 목에 댔다가 내리면서 모아 붙여주시면 원하다, 뭐뭐 하고 싶다라는 수어입니다. 그래서 그대를 쉬게 하고 싶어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마지막 가사 내 귀한 사람아입니다. 내 귀한, 나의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내 귀하다, 소중하다, 귀하다 하는 것은 오른손바닥을 왼쪽 뺨에 댔다가 왼손바닥 아래에 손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귀하다, 소중하다입니다. 귀한 사람아, 사람이란 손은 양손 엄지랑 새끼손가락만 펴서 마주보게 한 다음에 흔들면서 벌려주시면 사람이란 소리입니다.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 귀한 사람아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이번 노래도 가사가 굉장히 따뜻한 내용이고 사랑을 나누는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빠르지도 않고 수어 내용도 굉장히 쉬운 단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차근차근 배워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